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예쁜 영아부 친구들, 하늘에 하얀 뭉게구름이 둥실둥실둥실 예쁘게 떠다녀요. <laughs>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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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매미가 친구하자고 울고 있네요. 벌써 8월달이에요. 예쁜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지요?
교회에서 우리 예쁜 친구들과 만나지 못하지만 영상으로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듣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기쁘게 찬양을 드려요.
어프 어프 치카치카 일어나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찌찌찌찌 빵빵빵빵 교회 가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찬양해요. 예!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나와 영아부 친구들과 다 같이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가정에서 드려지는 예배로 함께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한 주간 부모님 말씀도 안 듣고 떼쓰고 형제 자매와 싸웠을 때가 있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의 마음을 깨끗게 하여 주세요. 아이들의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권요순 목사님께 은혜 주셔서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자라나고 지혜가 자라나 주님을 닮아가는 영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영아부 친구들, 부모님, 목사님, 교사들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우리와 항상 동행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의 설교 말씀은 나는 예배해요. 그럼 말씀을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사마리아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물었어요. 예수님, 하나님께 예배는 어디서 드려야 하나요? 예루살렘인가요? 산인가요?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은 장소가 중요하지 않단다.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단다.
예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단다.
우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군요. 마음을 다해 정성껏 예배할래요. 사마리아 여자는 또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리스도시군요. 우리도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예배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은 유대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마리아 사람들 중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우물가의 여인의 이야기예요. 잘 들어보세요. 쨍쨍쨍 내리쬐는 뜨거운 낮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 수가성에 도착하셨답니다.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가까운 마을로 갔어요. 사마리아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펑펑펑펑펑펑 펑펑펑펑펑펑 우물 옆에 예수님이 앉아 계셨어요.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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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리아 여자가 시원한 물을 들어 우물에 왔어요. 유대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해서 한낮에 뜨거운 시간에 우물물을 뜨러왔답니다. 여인은 우물가에서 물을 깃기 위해 물동이를 힘차게 우물 안에 던졌어요. 첨벙 첨벙 물동이가 우물 속으로 쏙 들어갔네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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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르르르 주르르르 물을 가득 퍼담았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마실 물을 좀 주어라. 네네, 여기 있어요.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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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예수님은 시원한 물을 마시셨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물었어요. 선생님, 어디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나요? 궁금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예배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단다. 아하, 아하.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군요. 사마리아 여자는 고개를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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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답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해야 한단다. 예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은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드리는 예배를 말해요.
아하, 아하. 고개를 끄덕이는 여인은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예배할래요. 여자는 예수님을 만나 기쁘고 행복했답니다. 이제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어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사마리아 여자는 마을로 뛰어갔어요. 그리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여러분도 빨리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사람들은 여자의 말을 듣고 오르르르르르르 <laughs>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쁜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예쁜 손으로 고백해 볼까요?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예배해요. <laughs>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예쁜 손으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은 예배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나와 다른 친구라도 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가 있다면 반갑게 먼저 인사해요. 여기 얼굴색이 다른 친구가 있어요. 나와 전혀 다르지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족들과 한번 만들어 보아요. 짜잔! <laughs> 하얀 동그라미를 떼어내고 양손 손가락을 두 개 구멍에 넣어봤어요. <laughs> 서로 우리 한번 반갑게 인사해볼까요? 만나서 반가워. 너는 멋진 아이야. 너도 멋진 아이라고 생각해. 우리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리자. 그래, 그래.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자. <laughs> 어때요, 친구들? 예쁜 친구들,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놀이를 한번 해보아요. 정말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리기로 해요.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사랑하는 예쁜 영아부 친구들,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심을 믿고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을 예수님께서 칭찬하세요. 코로나가 얼른 없어져서 우리 친구들을 기쁘게 만나기를 기도해요. 예쁜 친구들, 다음 주에도 기쁘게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